자, 8강 세 번째 맵 좋습니다. 나이트엘프가 나왔어요. 이 맵 저 딱 한 번인가 해본 것 같은데 잘 모르는 맵이긴 하거든요. 근데 뭐 나엘 걸렸으면 절반은 간다.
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전판은 진짜 트리 한번 못 갔으면은 제가 졌을 것 같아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준비됐어. 기다리고 있어. 좋아.
쭉 끌어서
한 발이면 충분해. 어디로 가면 돼? 어서 지시를. 명령을 내려.
용병만 갖고 플레이해도 생각해보니까 할만하겠는.
기다리고 있어. 발사.
아! 오!
행동할 때다.
어디로 가면 돼?
여신님을 위하여.
아, 또 할제비네.
더
아,
공격 준비 완료.
만드십시오.
진격! 인도하지. 공격 준비 완료. 나를 믿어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행동할 때다. 난 경계를 늦추지
여기가 그냥 몹만 많고 경험치도 안
어디로 가면 돼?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주고 막 그런 곳이어서 뭐 엄청 좋은 사냥 코스는 아니에요, 사실.
공격 준비 완료. 행동할 때다. 생각한 대로군.
아, 이거 얘가 힐하고 푸아모 있는 애 아닌가?
생각한 대로군. 달의 공격을 받아라.
그냥 잡기가 짜증나는 앤데?
준비됐어.
지워볼게요.
나를 믿어라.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다.
금이 부족합니다.
행동할 때다.
만약 반응해서 오면은 계속 여기서 그냥 끌어가지고 잡죠 뭐.
여신께서도 동의하신다. 진격!
반응 안 하고.
인도하지.
이거
난
금이
살만하다.
어서
부족합니다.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지시를.
인도하지. 나를 믿어라.
내가 죽여드릴.
공격 준비 완료.
준비됐어. 명령을 내려.
생각한 대로군. 공격 준비 완료.
뭘 원하나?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기다리고 있어.
여신께서도 동의하신다. 진격! 여신께서도 동의하신다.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나를 믿어라.
기다리고 있어.
행동할 때다. 공격!
사냥터 여기 왜 이렇게 다 짜잘짜잘하냐?
공격 준비 완료. 나를 믿어라. 달의 공격을 받아라. 행동할 때다. 인도하지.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아까 사냥터가 영 별론데?
나를 믿어라. 여신님을 위하여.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여신님을 위하여. 행동할 때다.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공격 준비 완료.
금이 부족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크립트로드?
진격!
오크네. 아, 내가 전판했던 거 그대로 하려는 거구나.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행동할 때다. 달의 공격을 받아라.
어서 지시를. 어디로 가면 돼?
나를 믿어라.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공격!
명령을 내려.
행동할 때다. 공격 준비 완료. 나를 믿어라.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생각한 대로군. 진격! 여신께서도 동의하신다.
당한 만큼 갚아주고 싶겠으나
생각한 대로군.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인도하지.
그것이 쉬운 일은 아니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나를 믿어라. 생각한 대로군. 인도하지. 행동할 때다. 여신께서도 동의하신다. 공격 준비 완료.
어서 지시를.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진격! 행동할 때다. 생각한 대로군. 나를 믿어라. 공격 준비 완료. 나를 믿어라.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행동할 때다. 공격! 공격 준비 완료. 달의 공격을 받아라.
빨리 잡자.
여신님을 위하여. 나를 믿어라. 공격 준비 완료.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행동할 때다. 행동할 때다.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나를 믿어라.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이런 게임은 세컨을 빨리 뽑아야 돼요.
인도하지. 공격! 여신님을 위하여. 공격 준비 완료. 행동할 때다. 나를 믿어라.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행동할 때다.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나를 믿어라. 공격 준비 완료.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어씨, 너무 아프다.
나를 믿어라. 달의 공격을 받아라. 행동할 때다.
데몬 좋고.
행동할 때다.
갈망한다. 하나둘 하나둘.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내가 왔군. 행동할 때다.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드디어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우리 신성한 숲이 더럽혀지고 있습니다.
나를 믿어라. 여신께서도 동의하신다.
지시를 내려라.
나를 믿어라. 인도하지.
내가 왔군.
연구 완료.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행동할 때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진격!
우리 신성한 숲이 더럽혀지고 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행동할 때다. 나를 믿어라. 행동할 때다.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여신께서도 동의하신다. 생각한 대로군. 공격 준비 완료.
살 게 없어 근데 별로 친구야.
여신께서도 동의하신다. 공격 준비 완료. 나를 믿어라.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진격!
슈레던 하나 사주고.
행동할 때다. 나를 믿어라. 행동할 때다. 공격 준비 완료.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인도하지. 생각한 대로군.
서둘러라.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달의 공격을 받아라.
보네카.
행동할 때다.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자, 하나? 일리가 없는데.
나를 믿어라.
지시를 내려라.
한 개네.
공격 준비 완료. 나를 믿어라.
서둘러라.
공격 준비 완료.
행동할 때다.
행동할 때다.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여신님을 위하여 공격 준비 완료.
8렙짜리네 이거.
건설이
미친.
나를 믿어라.
완료됐습니다.
공격! 행동할 때다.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내가 왔군.
기다리고 있어.
지시를 내려라.
행동할 때다. 공격 준비 완료.
행동할 때다.
나를 믿어라. 나를 믿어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행동할 때다.
아, 빨간 점이었구나. 아, 아무 생각 없이 잡았네.
여신님을 위하여.
미친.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공격 준비 완료.
내가 왔.
공격 준비 완료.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행동할 때다. 나를 믿어라.
서둘러라.
인도하지. 진격! 나를 믿어라.
아, 광활한 자연이여.
공격 준비 완료. 난 경계를 늦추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서둘러라.
않는다. 행동할 때다.
얘는 진짜 나엘 입장에서 뽑을 필요가 없는 애고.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행동할 때다.
왜 핑이 높네.
나를 믿어라. 생각한 대로군. 여신께서도 동의하신다. 진격!
업그레이드 완료.
생각한 대로군.
연구 완료.
공격 준비 완료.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나를 믿어라. 행동할 때다. 공격 준비 완료.
아, 이미 먹었네 여기.
공격!
내가 왔군.
인도하지. 여신께서도 동의하신다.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행동할 때다. 드디어 도네카.
연구 완료.
운명이 나를 짓밟을지라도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나를 믿어라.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진격!
연구 완료.
행동할 때다. 달의 공격을 받아라.
지시를 내려라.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내가 왔군.
오우.
공격 준비 완료. 공격 준비 완료. 행동할 때다. 나를 믿어라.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행동할 때다.
어허?
공격 준비 완료.
이거 괜찮다.
나를 믿어라.
일단 영웅 괜찮아. 튕기지만 않으면 이 게임 괜찮아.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누가 침략하고 있나요?
행동할 때다. 나를 믿어라. 생각한 대로.
행동할 때다.
공격 준비 완료. 행동할 때다.
서둘러라. 어떤 일이지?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잠자던 자가 깨어났습니다.
나를 믿어라.
오, 나 돌아왔다.
거기엔 뿌리를 내릴 수 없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시간이 없습니다.
인도하지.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여신께서도 동의하신다. 행동할 때다.
이거 3민첩 좋은데?
인도하지. 공격!
제 힘은 당신 것입니다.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지시를 내려라.
어디를 공격할까요?
나를 믿어라.
됐습니다. 됐다고요.
공격 준비 완료.
내가 왔군.
어디를 공격할까요?
행동할 때다. 나를 믿어라. 진격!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공격 준비 완료.
시간이 없습니다.
연구
난
물론입니다.
완료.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됐습니다.
마나가 고갈됐습니다.
됐다고요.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행동할 때다.
제 힘은 당신 것입니다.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공격 준비 완료.
서둘러라. 내가
우리
나를 믿어라.
왔군.
신성한 숲이 더럽혀지고 있습니다.
여신께서도 동의하신다.
어디를 공격할까요?
공격 준비 완료.
어이씨, 큰일났다 이거.
나를 믿어. 생각한 대로 행동할 때다.
지시를 내려라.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공격 준비 완료.
피를 갈망한다.
생각한 대로군.
우리 신성한 숲이 더럽혀지고 있습니다.
상점 어디다 두 개 치지 않았나?
행동할 때다. 진격!
서둘러라. 하나둘 하나둘.
나를 믿어라.
내 칼이 피를
아군
여신께서도
갈망한다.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동의하신다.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우리 신성한 숲이 더럽혀지고 있습니다.
지시를 내려라.
행동할 때다.
연구 완료.
내가 왔군.
잠자던 자가 깨어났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연구 완료.
나를 믿어라.
소지품이 가득
찼습니다.
인도하지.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행동할 때다. 생각한 대로군.
우리 신성한 숲이 더럽혀지고 있습니다.
여신께서도 동의하신다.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공격 준비 완료.
제 어느 도가 당신 것입니다.
나를 믿어.
빠르게.
서둘러라.
행동할 때다.
시간이 없습니다. 제 정해져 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됐습니다.
내가
됐다고요.
지시를 내려라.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아군 전사들이
나를 믿어.
생존자가 깨어났습니다.
적과 교전 중입니다.
서둘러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좋아요, 좋아요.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행동할 때다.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인도하지. 나를 믿어.
연구 완료.
제 힘은 당신 것입니다.
나를 믿어.
제 길을
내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어디를
공격 준비 완료.
됐습니다.
행동할 때다.
됐다고요. 어느 도움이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아, 진짜 민첩 영웅 셋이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어디를 공격할 불러주십니까?
이렇게 하니까 답이 없는데?
공격 준비 완료.
상대 입장에서? 어떻게 해 이걸?
행동할 때다.
지시를 내려라.
시간이 없습니다.
템은 없는데 템 없는 게 별로 중요해 보이지가 않습니다.
나를 믿어라. 진격! 진격! 여신께서도 동의하신다. 행동할 때다. 인도하지. 공격 준비 완료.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연구 완료.
행동할 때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행동할 때다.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생각한 대로군. 공격 준비 완료. 나를 믿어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나를 믿어라.
이제 여기다 용병만 더 해놓으면은 끝나겠는데?
행동할 때다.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공격 준비 완료.
천천히 둘러보라고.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인도하지. 여신께서도 동의하신다. 진격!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오, 코일맨이다.
공격 준비 완료. 생각한 대로군.
지시를 내려라.
행동할 때다. 진격! 나를 믿어라. 달의 공격을 받아라.
행동할 때다.
나를 믿어라.
서둘러라.
행동할 때다.
내가
공격 준비 완료. 생각한 대로군. 여신님을 위하여.
다 먹혔네.
지시를 내려라.
그래 상관없긴 해요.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서둘러라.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인도하지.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공격 준비 완료.
코일,
행동할 때다.
코일.
나를 믿어.
제 힘은 당신 것입니다.
공격 준비 완료.
아, 좋습니다. 아, 결국 이겨내면서 4강 진출.